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 관저로 좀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저에는요, 그런데 봉하마을에 있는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에 있는 글귀가 바로 올라왔다고 하는데요. 자, 깨어있는 시민, 저게 지금 관저에 들어갔다는 건가요?
예, 뭐 저 말씀은 이제 노무현 대통령의 어록이죠.
네.
어록인데 저 글씨를 신영복 선생님이 써주셔서, 예, 그렇습니다.
아, 진짜 신 선생님 필체네요.
그 흔히 신영복 체라고 그러죠. 우리 뭐 모소주의 상표에도 저 글씨체가 있습니다.
네. 네네.
예, 그런데 신영복 선생님의 글씨체인데 이제 저것을 그대로 그 묘지에 붉은 철판 위에다가 저 글씨를 그대로 새겼거든요.
네.
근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대통령이 당선되시고 그 봉하마을에 이제 그 팔주기 추도식에는 참석을 했습니다.
네.
그 추도식을 떠나오면서 재임 중에는 다시는 봉하마을에 오지는 않겠다.
네. 네.
국정에 전념하겠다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마도 그 봉하마을에 대한 그리움 내지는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그리움 또는 어떤 저 글귀가 갖는 상징성이 매우 크지 않습니까?
그렇죠.
민주주의의 최후보루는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이다는 게 이제 시민들이 깨어있지 않으면 민주주의는 언제나 위협받는다는 건데 저것을 아마 가슴에 새기고 매일 보면서 국정의 기본으로 삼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저것을 이제 청와대 관저에다가 이제 액자에 넣어서 걸었다는 거니까 매일 보면서 다짐을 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생전에 신영복 교수의 모습을 잠깐 볼 수 있었습니다만 부산 상고 선후배 보통 인연이 아니지 않았겠습니까?
신영복 교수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의 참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이죠.
네.
평소에도 그런 관계들이 굉장히 깊었고요.
네. 네.
실제로 뭐 이런저런 많은 인연들이 있었고 또 그 노무현 대통령이 말씀하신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다.
네.
이거에 대한 또 글씨도 실제로 이제 써주시고 또 그게 묘비, 사실상 묘비명이 된 거죠.
네. 네.
뭐 그런 정도의 인연이 깊은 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노 전 대통령 생일 하루 전에 헬기를 타고 봉하마을을 선회한 바 있었던 문 대통령입니다. 결국은 앞으로 다시 가지 않지만 성공한 대통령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글귀를 관저에 새기겠다는 거였는데요. 문 대통령 소식과 함께 또 오늘 많이 화제가 됐던 분이죠. 안희정 지사와 관련해서는요. 워낙 한번 적폐로 몰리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예.
그런데 이분의 행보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현 정부에 분명히 이야기할 건 하겠지만 문 걸어 잠그고 하겠다라는 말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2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저게 무슨 뜻인가요? 문 닫고 이제 조용히 하겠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아니면 조용히 하더라도 할 말을 하시겠다는 건가요?
말을 했는데 말로서 말이 많으니 말을 말까 하노란데 어쨌든 그래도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안희정 지사는 또 이제 정치적 동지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서 뭔가 조언을 할 때는 해야 되겠죠.
네.
해야 되는데 겉으로 드러내놓고 말했다가 이번에 그렇게 아주 말하자면 친문계, 흔히 문빠라고도 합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의 적극 지지자.
여하튼 예, 문재인 대통령을 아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이 계층에서 너무 이제 여기 심하게 이제 야단을 쳤죠.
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러니까 안희정 지사로서 이러다가 아주 이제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로부터 계속 몰매를 맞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또 그 같은 진영 내에서 또 어떤 분열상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하니까 그렇게 한 대신에 뭐 내가 할 말이 있으면 문 걸어 잠그고 아무도 안 듣는 데서 대통령한테만 하겠다 뭐 이런 뜻일 수도 있고, 아이, 그래요, 그래, 내가 이제 드러내놓고 이야기 안 할게요.
네. 네.
뭐 그런 뜻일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요, 문재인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그분들도 이제 이 안희정 지사 같이 그렇게 좀 말을 해주는 사람을 오히려 그 사람들을 고맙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항상 어떤 권력은요, 늘 제동이 좀 걸려야 됩니다. 그 권력에 제동이 걸리지 않으면요, 과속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는 안희정 교수 참 안희정 지사 할 수 있는 말, 또 측근으로서는 해야 할 말을 한 것 같은데, 아, 왜 그렇게
네.
그러니까 문재인
반발이 심해요?
여권 내 야당 역할이 필요하다는
대통령,
네.
말씀이셨는데, 그래도 워낙 재보궐 시즌도 돌아오고 해서 중앙정치 무대에 이분 이름이 뭐 자이든 타이든 계속 솔솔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안희정 지사가 이제 중앙정치에 진출하기 위해서 재보궐선거에 여기저기 이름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중앙정치 무대에 자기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뭐 그렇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근데 안희정 지사의 평소 스타일대로 옳은 얘기를 저는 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의 적극적인 지지자들이 문재인 대통령과 안희정 지사는 사실상 평생 동지이고 노무현 대통령을 같이 모셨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 정도의 관계에서도 뭔가 비판적인 얘기를 한다면 하면 저렇게 뭐 적팬이 적으로 이렇게 모는 이런 정도도 수용을 할 수 없는 구조라면은 사실은 그 민주주의에서 대단히 큰 위협적인 거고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안희정 지사는 지금이야 지지도가 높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 국정 운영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겠지만 이후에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사실은 안희정 지사 같은 사람이 그 토론과 논의를 통해서 폭을 좀 넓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말을 못하게 막아버릴 정도라면은
네.
문재인 대통령의 적극적인 그리고 아주 가까운 동지도 말을 못하면 야당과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국민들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굉장히 민주주의의 대단히 큰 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열성 지지자들이 지지하는 건 좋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생각과 다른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넉넉한 그 폭넓은 이런 게 좀 필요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몸에 좋은 쓴소리는 필요하다는 의견과 다음 주자로서 벌써부터 존재감을 알리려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양론이 존재했던 것 같아요.
뭐 다 섞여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러나 이제 사실은 이런 태도는 안희정 지사가 뭐 일관되게 갖고 있는 태도입니다.
네.
사실은 지난 대선 중에서도 이제 대연정 발언을 했고 또 박근혜 대통령의 선한 의지라든지 이런 발언, 그다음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선한 의지 발언, 그다음에 <laughs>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평가의 문제 이런 것들을 할 때 어쨌든 뭐 긍정의 평가만 하자라든지 이런 이제 이야기들 하는데 그 말씀 자체는 뭐 훌륭한 말이라고 봅니다.
살짝 한국당 쪽으로 미시네요. 네. 네. 네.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말도 때와 장소에 따라서 이게 뉘앙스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적극 지지하는 분들은 지금이 그런 말 할 때냐, 그 말이 옳고 그르고를 떠나서 지금은 더 집중해야 할 다른 타겟이 있지 않느냐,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비판이고 오히려 저런 좋은 말을 한다 하는 것이 오히려 이제 저항하는 또 반대하는 분들한테 빌미가 돼서 문재인 대통령의 공격의 소재로 쓰이는 것은 아닌가, 그런 면에 있어서 발언이 좀 신중치 못하다는 그런 이제 공격이 있었는데 안희정 지사 입장에서는 또 거기에 대한 그런 반론을 받고 보면은 본인 좀 아프겠죠.
네. 네.
나는 충분히 이 정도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 생각하는데 또 그 말마저 이제 공격을 받으니까 굉장히 이제 아파서 방문 걸어 잠그고 방 안에서만 이야기하겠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조금 안타까운 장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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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방문 걸어 잠그고 그 안에 또 스피커가 있을지 없지는 아무도 또 <laughs> 모르잖아요. 새어나온 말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근데 뭐 안희정 지사 정도면 대통령께 드리는 말씀은 사실은 뭐 직통으로 통화가 가능한 사이이기 때문에 대통령께 이런저런 고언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예, 그런 위치에 있죠.
네. 네. 아, 아무도 안 듣게 해야 되는군요.
근데 이제 이런 방금 그 말씀입니다.
아니. 네.
어떤 좋은 고언을 하시더라도 이렇게 대중적으로 열거했을 때하고 이렇게 두 분 사이에 오고 가는 이야기가 됐을 때하고 그게 반응이 전혀 다른 문제인데 지금 현재 이제 안 지사님의 이 발언은 오히려 여러 가지로 이용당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지지자들의 이런 반응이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네.
아니, 두 사람이 이미 공적인 공인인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사적으로 아무리 친하더라도 대중 국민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발언은 공개적으로 해야죠. 물론 뭐 문 걸어 잠그고 둘이 할 수 있는 얘기는 또 따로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지금 그 강연이나 이런 데서 할 수 있는 얘기를 문 걸어 잠그고 한다?
네. 네.
이것은 열렬 지지자, 그러니까 열성 지지자, 소위 말하는 세칭 뭐 문빠들의 공격에 좀 안희정 지사가 주춤해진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근데요, 문 걸어 잠그고 완전히 밀실에서 해도요, 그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가 되거든요. <laughs> 그 바람에라도 <laughs> 전해질 거니까 뭐 아마 그 안희정 지사가 문 대통령에게 무슨 비판적인 뜻은 아닐 거예요.
네. 네.
그냥 도와드린다고 한 말인데 저렇게 이제 오해를 받고 곡해를 받게 된 거죠.
네.
예.
아니, 근데 또 이게 집권하다 보면 또 섭섭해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또 인지상정이라서 말이죠. 그런데 하나 둘씩 전현직 의원분들이 이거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해가지고 한번 집중적으로 저희가 여쭤보려고 합니다. 살충제 풍문이었습니다. 한국당 의원 부인이 대표 부인에게 전해줬다는 F땡 킬러 저 살충제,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 홍준표 대표가 저는 이제 잠박 뭐 이른바 그에 대해서 바퀴벌레처럼 뭐 기어만 했으면 살살 기어 나온다 뭐 아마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네. 네네.
근데 홍준표 대표의 이 표현이 말이죠. 좀 많이 거칠고 너무 원색적인 건 사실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서청원 전 대표죠. 서청원 의원의 부인이 이제 모임에서 홍준표 대표의 부인한테 바로 지금 말씀하신 그 뭐랍니까 F 라라는 그것을 이제 건네줬다는 겁니다.
네, 풍문에 따르면. 네. 네. 네네. 살충제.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남편이 뭐 그거라며 그럼 당신 이거 좀 뿌려봐 뭐 그런 식이겠죠. 그런데 그것을 이제 최근에 그 전효 의원이나 뭐 이런 분들이 아마 이제 방송에 나와서 공공연히 확인을 시키면 확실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한 모양이에요.
네.
그러됐는데 그러니까 남편들이 정치인이면 부인들도 저 뭐 소극적이든 적극적이든 정치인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아마 특히 이제 이선화 저분은 상당히 적극적으로, 왜냐하면 숙명여대 때 무슨 여학생 회장, 학생 회장도 했고 이랬던 분이니까
네. 아, 서청원 의원 아내 말씀하시는 거죠. 네.
상당히 이제 말하면 활달하고 아마 그래서 이제 남편을 돕는 것도 아주 적극적으로 돕고, 근데 이순삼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의 부인은 좀 상당히 이제 그야말로 내조하는 그런 그 스타일이고, 이래서 좀 서로 스타일이 좀 다르긴 다른 모양입니다.
네. 네. 홍준표 대표 부인은요?
그런데 어쨌든 남편의 뭐 아이들 싸움이 어른 싸움 된다더니 그게 아니라 이제 남편들 싸움이 이제 저기 <laughs> 부인들 싸움까지 저렇게 번지는데, 제가 확인되었다 이래서 그런지 뭐 이야기거리는 됩니다만은 사실 별로 보기 좋은 장면은 아니네요.
네. 아니, 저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정말 살벌한 대리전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뭐 우리말 예.
특히 풍문에 따르면 지금 서청원 의원 부인께서는 이게 인사하면서 홍준표 대표 부인이 오는 걸로 이미 알고 있었고 저 모임에요. 그래서 선물 하나 드리겠다라고 하면서 바로 저걸 꺼냈다는 거 아닙니까?
계획적인 거죠, 계획적인 거. 계획적인 거고 저게 이제 사실관계가 정확히 좀 드러나고 있는 건데요.
네.
그 서청원 의원 부인은 서청원 의원이 8선입니다. 거의 그 국회의원으로서는 신의 경지인 거죠.
네.
지금 최다선이죠.
그러면 8선 남편의 부인분들은 한 10선 정도 됩니까?
그렇겠죠.
그렇다고 봐야죠.
네.
<laughs> 그리고 이제 홍준표 대표 이제 또 홍준표 대표도 5선 국회의원의 재선 도지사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인들의 내공도 간단치 않다고 보죠, 사실은.
네. 네. 저 박근혜 전 대통령 자택 앞에 있었던 이선화 여사, 그러니까 서청원 당시 의원 부인입니다만 저 앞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마중을 나왔을 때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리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말이 많이 흘렸었죠.
예, 예. 그런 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의원들하고도 굉장히 잘 안다고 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의원들하고도 잘 알고 실제 이제 의원 부인들은 자유한국당이나 민주당이나 뭐 국민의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원 부인들 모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또 지역별로도 권역별로도 하고 하기 때문에 아마 이번 모임도 경기도 국회의원 부인들 모임이 있었던 거고 그 모임에 홍준표 대표 부인이 온다는 걸 알고 아마 그 F 뭐 땡 그 살충제를 하나 준비했고 가서 사실은 그래 우리 남편이 바퀴벌레라고 했는데 바퀴벌레니까 이걸로 한번 뿌려봐라 하면서 사실은 역으로 지금 공격을 한 거죠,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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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아니, 그래.
만만치 않은 성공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저게 바퀴벌레 인정은 아니고 바퀴벌레 라며 하면서 바로 안가품인가요? 맞다면 말이죠.
그렇죠. 예, 안가품이고 이 여성이 한을 품으면 온유월에 서리가 내린다 했는데 지금 정치인 부인이 한을 품으니까 F킬러가 나온 거 아닙니까?
네.
<laughs> 그런 정도인데 이제 저 정도면은 뭐 거의 이제 막장까지 이제 그 갈등이 극한으로 갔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사실 서청원 의원 부인께서는 뭐 삼성동 자택 앞에서 그때 보여준 모습 보면은 굉장히 강단 있고 강한 여성의 모습을 온 국민들이 보지 않았습니까?
네.
8선이나 되는 남편을 지금 보좌해가 왔는데 저런 비판을 받았을 때 자기가 무너지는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받았을 거라 봅니다. 뭐 용서할 수 없는 그런 느낌, 이 비판을 받아들일 수 없었겠죠.
네.
그래서 강력하게 대응한 그런 방식인데 그 방식이 너무나 상징적이어서 지금 뒤늦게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네. 네.
근데요, 제가 한 말씀만 보탤게요. 근데 바퀴벌레 이렇게 이제 직설적으로 표현한 것을 저렇게 우회적으로, 어쨌든 우회적, 상징성은 굉장히 강하지만 바로 입으로 대놓고 같이 막 공격한 게 아니라 저런 거는 또 말하자면 정치적인 그 이제 연륜이, 경륜이 좀 쌓였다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아, 네.
예.
말씀치 않아도 슬쩍 찌르는 것만으로도 100마디 이상의 효과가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는, 예.
자세히 보니까 이 두 분이요. 간단치 않은 내공을 가지고 있던 분이었더라고요. 과거 경력부터 말이죠. 한때 나왔던 이분들의 말씀만 들어도 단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번에 서청원이 또 대표 만들어주시고 하실 일이 많죠? 저희가 서청원이가 나오게 된 동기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또 우리 새누리당을 사랑하고 또 청와대에 계신 우리 대통령을 열심히 보좌하기 위해서 나왔다는 걸 믿어주시겠죠?
경례 박수 한번 해주세요. 이순삼에서 건전합니다. 잘 도와주십시오.
우리 동지들만 모이신 것 같습니다. 제가 요새요 남편을 도와주려고 매일 재래시장을 가고.
부창부수라 하지만 사실은 정치는 남편이 하는 것이고 부인의 역할은 따로 있다고 하는데 심상치 않게 나왔던 이 기싸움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은 그래도 끊어질 수 있는 친박 청산 논란이 다시 한번 아내 대첩으로 번졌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결국은 친박 청산이 쉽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고 또 친박들의 저항이 만만치 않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네.
홍준표 대표는 이제 뭐 친박들이 자연 소멸할 것이다라고 어제 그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실제 이제 정치적으로는 뭐 소멸되어가는 단계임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유한국당 내에는 친박의 세력이 더 많고 당장 지금 원내대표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날지도 모른다는 게 아직까지도 이제 추측입니다만은 사후간 저 부인들의 저 투쟁의 모습에서 보면은 친박들은 마지막까지도 극렬한 저항을 할 것이라고 그렇게 보입니다.
네.
사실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홍준표 대표가 본인이 대통령 후보일 때 그 징계받은 그 서청원 의원과 최경환 의원을 해제시켜줬어요.
네.
그리고 선거가 끝난 이후에 본인이 대표가 됐고 나서 다시 친박을 제재하기 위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출당시키고 그다음에 제명 조치를 했지만 의원총회를 못 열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저희가 보기에는 홍준표 대표의 어떤 정치적 쇼잉으로 보이고요. 실제로는 친박 청산이 사실상 어렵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견해가 여의도의 다수설입니다.
네. 네. 보수 입장에서 보시면 참 보고 싶지 않은 민망한 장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늘 이야기하기를 한두 분이라도 상징성이 굉장히 있는 분들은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에 대한 의리를 생각해서라도 예, 이 당적을 정리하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그거는 뭐 그 각자가 이제 결심하고 결정하는 문제인데요.
네. 네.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홍준표 대표에게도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지금 만약에 친박계라는 그런 계파가 분명히 있다면 그건 이제 예, 당에서 계파 정치를 청산하기 위해서라도 그분들을 밀어가지고 내보낼 수도 있겠습니다만 만약에 당사자들이 친박은 아니다.
네.
이제 우리는 계파는 없다. 이 점을 분명히 국민 앞에 선언하고 다시 대동단결하는 그런 방안이 혹시 있을 수 있는지 그 점도 좀 찾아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무조건 내친다고 해서 그것이 능사는 아니거든요. 그걸 품을 수 있는 그런 품도 있어야 되는데 이제 다만 이제 저분들이 스스로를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 자신들의 입지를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 여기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보수들은요, 보수 정치권이 좀 대동단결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기를 이 보수 유권자들은 아마 간절히 바랄 겁니다.
네.
예.
네. 보통은 이런 일들이 있으면 당사자의 해명이 있곤 하는데 직접적으로 말씀치는 않네요. 남편보다 더한 정치 행위였음에도 불구하고 끊이지 않던 여의도의 풍문을 살펴봤습니다. 뭐 자이든 타이든 계속 솔솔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안희정 지사가 이제 중앙정치에 진출하기 위해서 재보궐선거에 여기저기 이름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중앙 정치 무대에 자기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뭐 그렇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근데 안희정 지사의 평소 스타일대로 옳은 얘기를 저는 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의 적극적인 지지자들이 문재인 대통령과 안희정 지사는 사실상 평생 동지고 노무현 대통령을 같이 모셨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 정도의 관계에서도 뭔가 비판적인 얘기를 한다면 하면 저렇게 뭐 적팬이 적으로 이렇게 모는 이런 정도도 수용을 할 수 없는 구조라면은 사실은 그 민주주의에서 대단히 큰 위협적인 거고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안희정 지사는 지금이야 지지도가 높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 국정 운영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겠지만 이후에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사실은 안희정 지사 같은 사람이 그 토론과 논의를 통해서 폭을 좀 넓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말을 못하게 막아버릴 정도라면은
네.
문재인 대통령의 적극적인 그리고 아주 가까운 동지도 말을 못하면 야당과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국민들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이건 굉장히 민주주의의
네. 생전에 신영복 교수의 모습을 잠깐 볼 수 있었습니다만 부산 상고 선후배의 보통 인연이 아니지 않았겠습니까?
신영복 교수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의 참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이죠.
네.
평소에도 그런 관계들이 굉장히 깊었고요.
네. 네.
실제로 뭐 이런저런 많은 인연들이 있었고 또 그 노무현 대통령이 말씀하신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그 조직된 힘이다.
네.
이거에 대한 또 글씨도 실제로 이제 써주시고 또 그게 묘비, 사실상 묘비명이 된 거죠.
네. 네.
뭐 그런 정도의 인연이 깊은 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노 전 대통령 생일 하루 전에 헬기를 타고 봉하마를 선회한 바 있었던 문 대통령입니다. 결국은 앞으로 다시 가지 않지만 성공한 대통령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글귀를 관저에 새기겠다는 거였는데요. 문 대통령 소식과 함께 또 오늘 많이 화제가 됐던 분이죠. 안희정 지사와 관련해서는요. 워낙 한번 적폐로 몰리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예.
그런데 이분의 행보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현 정부에 분명히 이야기할 건 하겠지만 문 걸어 잠그고 하겠다라는 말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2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저게 무슨 뜻인가요? 문 닫고 이제 조용히 하겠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아니면 조용히 하더라도 할 말을 하시겠다는 건가요?
말을 했는데 말로서 말이 많으니 말을 말까 하노란데 어쨌든 그래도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안희정 지사는 또 이제 정치적 동지이기도 하고.
네.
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 관저로 좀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저에는요, 그런데 봉하마을에 있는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에 있는 글귀가 바로 올라왔다고 하는데요. 자, 깨어있는 시민, 저게 지금 관저에 들어갔다는 건가요?
예, 뭐 저 말씀은 이제 노무현 대통령의 어록이죠.
네.
어록인데 저 글씨를 신영복 선생님이 써주셔서, 예, 그렇습니다.
아, 진짜 신 선생님 필체네요.
그 흔히 신영복 체라고 그러죠. 우리 뭐 모소주의 상표에도 저 글씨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런데 신영복 선생님의 글씨체인데 이제 저것을 그대로 그 묘지에 붉은 철판 위에다가 저 글씨를 그대로 새겼거든요.
네.
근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대통령이 당선되시고 그 봉하마을에 이제 그 팔주기 추도식에는 참석을 했습니다.
네.
그 추도식을 떠나오면서 재임 중에는 다시는 봉하마을에 오지는 않겠다.
네. 네.
국정에 전념하겠다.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마도 그 봉하마을에 대한 그리움 내지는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그리움 또는 어떤 저 글귀가 갖는 상징성이 매우 크지 않습니까?
그렇죠.
민주주의의 최후부로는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이다는 게 이제 시민들이 깨어있지 않으면 민주주의는 언제나 위협받는다는 건데 저것을 아마 가슴에 새기고 매일 보면서 국정의 기본으로 삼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저것을 이제 청와대 관저에다가 이제 액자에 넣어서 걸었다는 거니까 매일 보면서 다짐을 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렇게 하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 성공을 위해서 뭔가 조언을 할 때는 해야 되겠죠. 해야 되는데 겉으로 드러내놓고 말했다가 이번에 그렇게 아주 말하자면 친문계, 응?
네.
흔히 문빠라고도 합니다만, 여하튼 이 문재인 대통령을 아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이 계층에서 너무 이제 여기 심하게 이제 야단을 쳤죠.
아, 문재인 대통령의 적극 지지자. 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러니까 안희정 지사로서 이러다가 아주 이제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로부터 계속 몰매를 맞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또 그 같은 진영 내에서 또 어떤 분열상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하니까 그렇게 한 대신에 뭐 내가 할 말이 있으면 문 걸어 잠그고 아무도 안 듣는 데서 대통령한테만 하겠다 뭐 이런 뜻일 수도 있고, 아이, 그래요.
네. 네.
그래. 내가 이제 드러내놓고 이야기 안 할게요. 뭐 그런 뜻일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요, 문재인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그분들도 이제 이 안희정 지사 같이 그렇게 좀 말을 해주는 사람을 오히려 그 사람들을 고맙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항상 어떤 권력은요, 늘 제동이 좀 걸려야 됩니다. 그 권력에 제동이 걸리지 않으면요, 그 과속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는 안희정 교수 뭐 참 안희정 지사 할 수 있는 말, 또 저 측근으로서는 해야 할 말을 한 것 같은데 아, 왜 그렇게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좀 반발이 심했는지.
여권의 야당 역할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셨는데, 그래도 워낙 재보궐 시즌도 돌아오고 해서 중앙정치 무대에 이분 이름이
네.
대단히 큰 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열성 지지자들이 지지하는 건 좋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생각과 다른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넉넉한 그 폭넓은 이런 게 좀 필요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몸에 좋은 쓴소리는 필요하다는 의견과 다음 주자로서 벌써부터 존재감을 알리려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양론이 존재했던 것 같아요.
뭐 다 섞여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러나 이제 사실은 이런 태도는 안희정 지사가 뭐 일관되게 갖고 있는 태도입니다.
네.
사실은 지난 대선 중에서도 이제 대연정 발언을 했고, 또 박근혜 대통령의 선한 의지라든지 이런 발언, 그다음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선한 의지 발언, 그다음에 <laughs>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평가의 문제 이런 것들을 할 때 어쨌든 뭐 긍정의 평가만 하자라든지 이런 이제 이야기들 하는데 그 말씀 자체는 뭐 훌륭한 말이라고 봅니다.
살짝 한국당 쪽으로 미시네요. 네. 네. 네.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말도 때와 장소에 따라서 이게 뉘앙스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적극 지지하는 분들은 지금이 그런 말 할 때냐, 그 말이 옳고 그르고를 떠나서 지금은 더 집중해야 할 다른 타겟이 있지 않느냐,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비판이고, 오히려 저런 좋은 말을 한다 하는 것이 오히려 이제 저항하는 또 반대하는 분들한테 빌미가 돼서 문재인 대통령의 공격의 소재로 쓰이는 것은 아닌가, 그런 면에 있어서 발언이 좀 신중치 못하다는 그런 이제 공격이 있었는데, 안희정 지사 입장에서는 또 거기에 대한 그런 반론을 받고 보면은 본인 좀.
네. 네.